언니 티가 되게 이뻐요. 사이즈가 되게 좋아요. 그 더티 워싱인데 보이시죠? 이렇게. 나는 좋아하는 사이즈야. 제가 언니 원래 세인트에서 이런 거 나오면 거의 다 입었었는데 이렇게 이쁘지?
원하면 주문 되셨어요.
상대적으로 하체가 길어 보여. 그리고 이렇게. 어때? 치마 주문하실 언니들 있으면 빨리 주문 주세요.
아, 되게 길어 보이네.
그지?
응.
나시 안 입고 이렇게 입어도 이쁘잖아 언니 이렇게.
맨날 나시를 입어서 그런가?
어때? 이쁘지? 뎁트 후드고요 언니. 76,500콩 나왔어. 76,500콩. 나는 요 사이즈가 언니 딱 좋더라고. 이렇게. 안 계십니까? 안 계십니까 언니들?